안녕하세요, 차녀끄입니다. 어, 오늘은 현재 일요일 아침인데요. 오늘 저녁에 저희 틱톡 코리아 매니저 이승재 님이 생일 파티를 연다고 초대를 받았습니다. 빠바! 생일 파티에 거의 이백 명이 온대요. <laughs> 어떤 생일 파티에 이백 명이나 오나. 그 생일 파티에서 어, 경품을 또 나눠준대요. 뭐 아이폰 십육, 뭐 다이슨 에어랩, 뭐 여러 가지, 뭐 커피 머신, 뭐 젠틀몬스터 선글라스 이런 거를 또 경품으로 이렇게 뿌려준다고 하는데 안 갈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근데 또 드레스 코드가 있어요. 드레스 코드가 black and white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입을 옷은 그냥 생일 파티인데 너무 꾸미고 하는 건 또 아닌 것 같아서 이게 마네킹에 입혀있는 그냥 이렇게 black and white 정장 정도만 입고 갈 생각입니다. 그럼 일단 이 옷을 입어보도록 할게요. 아휴. 아. 아. 네, 오늘 옷으로 갈아입었고요. <laughs> 이거 입어보니까 느끼는 게 어, 내가 광대가 진짜 크네. 이게 광대가 뚫고 나오네. 광대 보이죠? 아, 근데 생각보다 좀 멋있지 않아요? 뭐 좀 깐진 않은데?
ジョジョの奇妙な冒険アイズ・オブ・ヘブン。ジョジョの奇妙な冒険アイズ。
좀 얼굴을 가리니까 더 잘생긴 것 같기도 하고. 네, 아무튼 생일 파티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아, 여러분 이러고 도착했습니다. 머리카락 보이시나요? 이 머리카락이 포인트여가지고.
할까?
어, 어. 나 혹시 넥타이 좀 잘못됐어? 좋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 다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아, 아 부끄럽다. 모르는 사람 만나니까.
누군 것 같아요?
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 부러, 부끄러운데? 안녕하세요.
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는 사람 만나는데 모르고 지나가고 있어.
형 닉네임으로 그냥 적을게.
어, 차녀끄라 적었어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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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어?
뭐야? 아, 형 진짜 뭐 뭔데요 이거는? 머리 머리카락 어때?
아 진짜.
형 앞이 보이긴 해요?
아니 보이긴 해.
여기 흰 색깔로 염색했습니다. 진짜 인정했습니다.
그치 그치.
<laughs> 진짜. 와, 근데 진짜 인정한다.
아,
와.
아 이제 이제 생각났어.
차녀끄.
아, 맞아. 아, 대표님 반갑습니다. 아, 아, 오늘 생일 파티 주최자입니다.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주인공입니다.
아, 아 생일 너무 축하드려요. 아, 저희 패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 정도면 패셔니스타가 패션 오늘 드레스 코드 왕이지 않나.
아, 네, 인사하고.
네, 오늘 상품을 보시면 상품이 굉장히 어마어마시하거든요.
야, 여러분 상품 보세요. 상품. 아니 무슨 생일 파티에.
이백사십.
와, 와 이거 너무 탐나.
제 생일 십육 프로고 오백십이 기가.
십육 프로.
네.
와.
이거 다 이.
아, 뭐야?
아, 이거
아니, 그러니까 뭐.
바퀴처럼
어, 그렇게 테이블 깔아놓고. 나 그거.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
아유, 뭐, 뭐 하는 거예요? 왜, 왜, 왜 빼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요.
왜 빼요?
안 돼요, 안 돼요. 밥 먹고 있잖아요. 방금 이거 벗었다고 뺏어가려고 했어요.
애들 많이. 요새 이제 꽤나 꽤나 많이 와요.
아, 근데 진짜. 이거 찍어주면 안 돼.
야, 아까 무슨 기사처럼 무릎 꿇고 있네. 이거 아래를 찍었어요. 기사.
윤서, 윤서, 윤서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자, 뽑으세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자, 공개습니다. 팔십, 팔십오 번입니다. 팔십오 번. 자, 두 번 더 볼게요. 팔십오 번. 팔십오 번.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
최고도 크리에이터 아니야?
오늘의 주인공.